아유, 뭐야.
아, 오늘 힌트가 아, 돼지네. 돼지.
삼겹살인가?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보니까 저희를 한강으로 부른 이유는 아, 배달 족발.
아, 뭐가 있는데요, 여기? 리뷰스요?
어.
아, 에서 리뷰가 만 팔천오백팔십사 개.
만 팔천.
족발이란 족발은 다 여기서 시켜 먹는 수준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데.
리뷰가 만 팔천 개 돼 있는 집이?
잘 보기 힘들죠.
어.
네.
요청한 거 들어주지도 않고 아쉽네요. 편차가 많이 큽니다.
아, 별론데요.
잘 먹었습니다. 오래 걸렸어요.
아,
양도 많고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뭐 안 좋은 평가도 몇 개 있겠죠. 네.
만 팔천 개가 넘는 리뷰에 사 점 팔 점이면 어, 유지가 잘 된 거죠.
음.
높은 점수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일단 한번 거기 시켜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시킬 때는 거의 무조건 반반을 시킵니다.
<clears throat> 아, 반반.
네.
마늘? 마늘 족발.
마늘, 마늘 메뉴 먹어봐야죠.
아, 마늘 족발 그렇게 두 개만 시켜보죠.
시켰습니다.
예, 예. 어, 저기 왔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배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냥 돈이 좋았습니다. 돈을 벌고 싶었어요. 드림카였어요. 정말 갖고 싶었던 차였고 족발 열심히 팔아서 드디어 사게 됐습니다.
아이고, 직접 이렇게.
성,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제 운영하고 있는 허은이라고 합니다.
허은.
허은, 외자세요?
네, 네.
허은. 어우, 뜨끈뜨끈하네요, 이게.
어, 따뜻하네.
정성 가득 담아서 직접 만들어 왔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이게 열심히 식기 전에 가져오셨는데 저는 좀 식은 거.
식은 걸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식어야 더 좀 쫄깃쫄깃해서.
콜라겐 부분이.
네. 지금 그럼 한 달 매출이 어떻게 되죠? 본점.
어, 본점 같은 경우에 현재 홀을 운영하고 있지는 않고요.
네.
배달로만 해서 월 평균 삼억 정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배달로만 삼억.
본점에서만.
배달로만.
네.
이야.
야, 그럼 한 매장 하나에서만 삼십육억이라는 소리네요?
그러니까 대단하네요.
어, 보통 일 매출은 천백만 원 정도?
천백만 원 정도.
네, 평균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하루에 몇 개, 몇 개를 팔아야 되는 거예요?
삼억 원로 몇, 몇 개를 팔아야 되지?
삼사백 건 정도.
삼사백 건.
네, 평일에 삼백 건, 주말에 사백 건 정도.
사백 건. 어.
근데 진짜 하루에 뭐 천몇백만 원씩 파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영수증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갖고 오셨구나, 이렇게.
예.
한 달치인가 봐요, 한 달치.
네, 유월 한 달치 모았습니다.
천백사십구만 원. 천사십만 원. 다음 날도 천백칠십칠만 원. 아니, 근데 이게, 이게 가능한가? 이게 있을 수가 있나? 아니, 형, 이게 매출이 많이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루도 안 빠지고 그냥 그래프가 이래요.
먹어봅시다. 한번 맛이 어떤지. 저는 일단 노멀한 거를 좀 먹어볼게요.
저는 일단 플레인으로 한번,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플레인부터. 아, 이게 흐물흐물대네. 흐물흐물대고 이러면 그런 걸 먹었다 그러면 한 일 년 안 먹어요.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음, 음. 어떠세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두툼하고 여러 가지로 다 좋아요. 제가 보니까 많이 시켜 드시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저는 어, 선호하지 않는 족발.
개인적인.
굉장히 부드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요 얘기만. 얜 좋아하지.
저는 진짜 맛있어요. 저는 진짜 맛있어요. 그 형이 말씀하신 대로 그 콜라겐 부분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탱탱하고 쫄깃한 타입은 아니에요.
네.
좀 뭐랄까 <clears throat> 물에 더 많이 삶은 느낌의 타입인데 중요한 건 그 살 있죠, 살.
살은 맛있어요. 네.
살이 원래 퍽퍽하거든요. 퍽퍽한데 여기는 살이 되게 쫄깃해요. 오히려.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퍽퍽함보다는 촉촉함으로 승부를 보는 집 같아요.
음. 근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네.
이 부분, 살 부분. 여기가 촉촉하고 쫄깃한 이유는 뭐예요?
저희가 일부러 오버쿡을 합니다.
오복.
오버쿡이라고 해서 네, 정해진 시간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삶기 위해서 뜸을 들이는 거예요.
오버쿡, 오버쿡. 네. 아, 그래서, 네, 그래서 형이 이 덜 삶아야 형 타입이 되는데, 그죠? 이게 이렇게 해서 지금 가격이 얼마죠?
가격이요.
네.
요거 오리지널 쪽만 보시면은 요렇게 세 개 세팅 하셔가지고 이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어, 가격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예. 왜 이제 급성장을 하게 된 매장이 됐냐면 저희가 최대 무기로 가지고 있는 이벤트가 리뷰를 써주시면 고기 양을 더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하. 리뷰를 쓰면 그래서 리뷰가 만 팔천 개구나.
아, 근데
네.
고기를 더 주니까.
다른 걸 주는 게 아니라 고기를 더 주는 거예요.
네. 어, 소짜리 시키시면 중짜리로 변경했어요.
아니 그러면 리뷰는
우와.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여기가 뭐 양이 다른 족발에 비해서 너무 많아요. 중짜만 시켜도 배부르게 먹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내가 보니까 족발 족발인데 파김치 주는 족발집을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요? 본 적 있어요?
저도 처음 보고, 저도 처음 보고.
되게 맛있어.
예.
얘 때문에 안 꼬들꼬들한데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무도 맛있고
예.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되게 유효타가 있는 반찬 세트인 것 같아요. 예.
쓸데가리 없는 거 딱 빼고 요렇게만 해서 많이 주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괜히 뭐 이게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맞아. 다 이유가 있네.
얼마나 했어, 미팅은?
한 시간 반 정도 했어요.
한 시간 반?
거의 두 시간 정도.
많이 긍정적이었어?
네.
근데 이게 그 일단은 우리 그 브이로그 있잖아.
월 사용료 없이 그냥. 네.
한 달에 이제 칠천만 원 이상 벌어가면서 저한테 일 년에 한 번 저한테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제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어, 브이텐을 구매를 하게 됐고요. 올해 제가 저한테 준 선물은 이제 한강뷰가 보이는 예, 아파트로 이사를 가는 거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제가 족발 열심히 팔아서 정말 살고 싶었던 청담동 오피스텔 이사 올 집에 지금 집을 보러 왔는데요. 한 달에 월세는 이제 평균 팔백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집을 보고 오늘 이제 계약을 할 건데 여기 한번 view를 같이 한번 봐보실까요? 청담동으로 이사를 오는 게 꿈이었는데 드디어 팔 년 만에 제 꿈을 이루게 됐습니다.
I met a boy last week trying to run that game. Made it sound so sweet when it say my name. I said, boy, stop, run it back. You can talk that talk, but can you play that sax? Met a boss last night buying out the bar. Said I can ride top down in his Jaguar. I'm like, boy, stop, run that back. You can drive all night, but can you play that sax? Baby, baby, I've been waiting for the one to blow my mind.
배달 너무 많이 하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배달이?
어, 제가 주말에 피크타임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에 백 건 이상이 쏟아지긴 하는데 한 시간에 주문이 백 개 이상 터지면 진짜 죽겠더라고요.
처음에 뭐 족발로 뭐 강남 일 등을 한다고 하길래 솔직히 제가 이제 배달 대행업체 사장으로서 솔직히 콧방구를 끼었어요. 그래서 그냥 뭐 한번 당해봐라 했는데 어 진짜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매출이 엄청 올라가고 배달 코스도 많, 많다 보니까 좀 놀랬어요. 예, 솔직히 여기가 없으면 다 굶어 죽어요. <laughs> 그 정도예요.
아, 여기 아주 어, 족발이 어, 족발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도 처, 처음 보네요.
와.
어. 이건 좀 식히는 과정이고.
어, 앞발보다 뒷발이 지방층이 두꺼운데 지방층을 건식 보관해주면서 얇게 만들어줘요.
네. 아.
네, 그래서 조금 더 느끼한 부분을 잡아줄 수가 있는 보관 방법이에요.
음.
족발을 뭐 어떻게 삶아요?
삶을 때 이쪽에서.
아, 근데 여기가 되게 좁네요. 어유, 굉장히 좁네. 여기서 이제 삶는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하. 보통 우리 그 족발집에 보면은 뭐 그 특제 그 씨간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있어요?
음, 네.
저희도 씨육수가 존재를 하는데
씨육수.
씨육수.
저는 이제 요거를 육십만 원이면 육수를 만들 수 있게끔 제가 직접 개발을 한 육수.
네.
개발을.
개발을 해서.
네. 인공 색소라든가 인공 조미료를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요. 카라멜. 절대 옛날 방식처럼 이렇게 들어가지 않게 삶고 있습니다.
야, 근데 너무 좁다. 이렇게 뭐 하루에 한 달에 삼억씩 파는 집 치고는
네.
여기서 어떻게 그만큼을 팔아요?
주방이.
네.
전체적으로 다 모든 업무를 볼 줄 알아가지고 그냥 하다가 서로서로 도와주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거든요. 모든 직원이 멀티플레이어가 돼야 돼서 이제 뭐 업무하는데 크게 힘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가 뒷발 전문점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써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 부위가 정말 맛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흔히들 앞발을 선호하시는 거고 뒷발을 안 쓰시는 이유가 이 친구 때문입니다. 사태가 맛있게 썰리려면 결을 찾으셔야 돼요.
네네.
한번 눌러주시면 결이 이렇게 보이실
아.
어.
거예요.
어우, 순식간이네요, 진짜.
네. <laughs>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이게 제가 말씀드린 신메뉴 로제
이게
로제.
족발입니다.
어우, 진짜 담궜네요.
처음 보시죠? 네. <laughs> 네.
소스를 아끼지 않으셨네요.
족발을 싫어하시는 여성 고객님들을 좀 저격하려고 만든 메뉴예요. 냉정한 맛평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냉정한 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따로 요청 없어도.
잘 안 맞으신가요? <laughs>
맛있어요.
음.
음. 특별한 새로운 맛이네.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
그래서 지구 이름이 지구 최초 로제 족발입니다.
지구 최초 로제 족발.
네.
약간 토마토 파스타 느낌도 있고 로제보다는 조금 더 토마토 맛이 강한 매운 토마토 파스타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 약간 그런 소스예요. 괜찮은데?
<laughs>
뭔가 묘하게 땡기는 맛이 있어요.
어. 원래 우리 사장님 뭐 하시던 분이셨어요?
저요. 아르바이트 전전하다가.
네.
네.
이십 대 때는 이제
예.
계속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아르바이트 좀 많이 하시다가
돈만 되는 일이라면 진짜 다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뭐 집 사고 뭐 건물 사고 뭐 앞으로 살 일만 남았네.
<laughs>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성공 포인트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솔직히 두려워하질 않습니다.
아,
예, 어떤 메뉴를 시도하던 간에, 어떤 구성을 바꾸던 간에, 그러니까 끊임없이 개발을 해 나가고 있고요.
음, 맞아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